네, 레드코나는 요 아까 꽃대에 있던 그 깍지가 완전히 그 요렇게 네, 깍지 약에 이렇게 잠길 정도로. 안녕하세요, 다육스케치입니다. 오늘 데리고 나온 요 아이는 이름이 레드코나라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 얼굴을 보시면 약간 레드콘을 닮았으면서 블루 드래곤 필이 있는 음, 그런 아이로 보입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 중에 이 아이가 블루 드래곤이고요. 이 아이가 레드콘이거든요. 약간 레드콘보다는 블루 드래곤에 조금 가까운 음, 그런 느낌을 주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를 데리고 나온 이유는 요즘에 그 다육이들 꽃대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잖아요. 음, 저희 아이들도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 대부분이 지금 꽃대를 물고 있거든요. 이 아이는 핑크 다이아인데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이 아이들이 자구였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런데 저쪽에 있는 아이는 약간 자구 같은 느낌도 있고요. 근데 이 아이는 꽃대, 그리고 음, 이 아이도 지금 여기 스트로베리 샤벳도 꽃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이렇게 꽃대가 스물스물 다 나오고 있어요. 그런데 오늘 주인공 레드코나의 꽃대를 보면 저 꽃대 옆에 하얀 먼지 같은 이물질이 보이실까요? 네, 눈치채셨죠? 요 하얀 가루는 이물질이 아니라 깍지벌레입니다. 그리고 자세히 보니 이쪽에도 지금 깍지벌레가 있고요. 이 레드코나는 아마 그 뽑아보면 아래쪽에 깍지벌레가 많이 있지 않을까 하는 추측을 하게 되는데요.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는 몰랐답니다. 그런데 이제 추운 계절이 오면 이 깍지벌레들이 음, 잎장에 있는 깍지도 있지만 요 흙 속에 이렇게 깍지벌레들이 숨는다고 해요. <gasps> Oh my God! 보이시죠? 이런 네, 요렇게 잎장을 올리자마자 요 깍지가 보이는 걸 보면 깍지가 득실득실할 것 같습니다. 아우, 몸이 근질근질한 것 같죠? 그래도 한번 제가 뽑아서 보여드릴 텐데요. 이 깍지들이 겨울철이 되면 흙 속에 숨어서 눈에 잘 띄지 않는다고 해요. 그러면서 요 꽃대가 올라오면 꽃대의 연약한 그 잎장이라든지 이런 게, 어, 깍지들이 좋아하는 성분이 있나 봐요. 그래서 우리 보통 꽃, 꽃대에, 어, 깍지가 잘 생겨, 해충이 잘 생겨 하는데 이 그 잎장 밑에 또는 흙 속에 있던 깍지가 이렇게 그 꽃대가 생기면서 그쪽으로 모이는 거죠. 자, 맛있는 거 있으니까 이리 모여라 이렇게 하고 모여서 꽃대 안에 있는 그런 성분, 또 꽃이 올라오면서 꽃 안에 그런 맛있는 성분을, 어, 이 꽃 깍지들이, 예, 먹으면서 이제 눈에 띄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꽃대에 깍지가 생기는 건 그 다육이 자체의 뿌리라든지 아니면 그 줄기 쪽에 깍지가 있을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요 레드코나는 아까 보셨죠? 이렇게 비주얼 저격, 그리고 이렇게 둘러보면 다른 곳에도 분명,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저렇게 깍지가, 네, 득실득실합니다. 그래서 오늘 레드코나는 요 꽃대가 보내는 신호, 네, 깍지들이 저를 괴롭혀요 하고, 네, 다스가 마치 매의 눈으로 요 다육이를 관찰한 결과 제 꽃대에 그 하얀 먼지 같은 저 깍지를 발견해서 다행이고요. 요 레드코나는 화분에서, 어, 분리를 해서 깍지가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깍지가 보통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뿌리 상태나 그 밑둥의, 음, 상태를 봐야 될 텐데 줄기는 이상이 없을 것 같아요. 이 안쪽에 그 아이들 성장 상태를 보면 줄기는 이상이 없을 것 같고요. 그래서, 어, 이 아이는 가능하면 밑둥을 잘라서 아예 새 뿌리 받아서 그 약으로 처치해 준 다음에, 어, 새로운 뿌리 내리면 식재를 해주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자, 요 레드코나, 어, 뿌리를 화분에서 분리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야. 뿌리에서 요렇게 깍지들이 오손도손 대가족이 살고 있었습니다. 앞서 말씀드렸듯이 요 레드코나는 아예 요 밑둥을 잘라서, 어, 약을 처치한 후에, 어, 새 뿌리 받아서, 어, 뿌리가 나면 그때 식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야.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요 레드코나 밑둥을 잘라서 돌아오겠습니다. 네, 레드코나는 어, 아까 완전 대가족이 깍지 녀석들이 이곳에서 살고 있었는데요. 깍지벌레를 다 제거해주고, 그리고 또 그 이 줄기 주변에 또 알을 까놓을 수도 있어서 아예 가위로 이렇게 살짝 겉표면을 벗겨 주었고요. 그리고 흐르는 물에 붓으로 어, 이렇게 한 번 더 씻어준 다음에 어, 깍지약으로 지금 이렇게 어, 완전히 엄청 많이 지금 깍지약을 품어 주었는데, 깍지약을 품을 때는 완전히 요 깍지가 그 약에서 잠긴다 생각을 하고 뿌려주셔야 되기 때문에 아낌없이 듬뿍 뿌려주셔야 되거든요. 줄줄줄 흐를 정도로 지금 뿌렸는데 여기 지금 다 깍지 약이거든요. 이렇게 흐를 정도로 뿌려주어야 되고요. 어, 이 아이는 지난주에 제가 와서 분갈이를 하려다가 이 아이도 깍지가 좀 있더라고요. 맥클린 버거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맥클린 버거도 어, 자구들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 한 번 더 약 처치를 해주었고요. 약을 뿌릴 때는 아낌없이 아낌없이 네, 이렇게 뿌려주셔야 되고요. 중간에 그 주중에 제가 올 수 있으면 한 번 더 약을 뿌려줄 텐데 오지 못하면 다음 주 또 주말에 제가 와서 뿌리 상태, 이제 마른 상태 예, 확인해보고 또 약을 뿌려줄 텐데요. 지금 이제 여름이나 좀 날씨가 따뜻한 그런 시기에는, 그 고온 다습한 시기에는 요렇게 조치를 해주면 요 뿌리가 무를 수 있거든요. 왜냐면 지금 여기 이제 요 잘라서 어, 물로 씻어주고 그 다음에 또 약을 이렇게 뿌려주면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는 여기 이제 요, 요 뿌리 부분이 무를 가능성이 큰데 지금은 계절상 그렇게 뭐 고온 다습한 계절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일단 그 키핑장 하단 여기 선반에다가 이렇게 둘 거고요.
이 아이들도 어떻게, 예, 그 뿌리 내리고 어떻게 성장하는지는 다른 영상으로 또 준비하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